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P의 T 때의 속도 그래프고, 그럼 위치가 이동한 거리가 될 건데 2일 때 위치가 5랍니다. 2일 때 위치가 5래. 오케이. 그 다음에 T 7일 때의 위치가 마이너스 1이다. 여기 5고 마이너스 1이래. 그 말은 즉슨 지금 주의할 게 2일 때 이동 거리가 5가 아니죠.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거 넓이가 5다라고 두면 안 되는 기라. 왜냐하면 최초 위치가 어딘지 모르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얘가 수직선 위에서 0에 출발했던 얘기가 없어요. 그럼 얘가 속도가 증가하면서 움직일 텐데 그 최초 출발지가 0이란 말이 없어. 그럼 어딘지 몰라. 그래서 얘랑 얘를 두 개를 줬으니까 가서 연립해봐라 이런 얘기였던 것이죠. 됐나? 그럼 보자. 원래 어딘지 몰라. 원래 최초를 뭐라고 할까? 최초를 이건 A가 있네요. 최초를 K라고 할까? 그러니까 원래 위치가 K가 있었어. 원래 위치가. 근데 그 위치에다가 이만큼 이동한 거리죠. 2 곱하기 세로 길이는 A에다가 2분의 1만큼 했더니 걔가 5가 나왔다 이 말이죠. 따라서 K 더하기 A가 5라는 식이 하나 있는 거고, 두 번째 K에다가 나 지금 이거 다 구해서 넓이 다 더하기 너무 귀찮으니까 이렇게 갑시다. 어차피 오른쪽으로 이만큼 갈 거죠. 그지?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이만큼 갔다가 왼쪽으로 이만큼 올 거죠. 그러니까 빼버리자. 계산하지 말자고. 됐나? 그 다음에 왼쪽으로 이만큼 올 거죠. 됐나? 그 다음에 왼쪽으로 이만큼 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이만큼 갈 거죠. 됐나? 그것도 빼버리자고. 하지 말자고. 됐나? 따라서 우리는 이만큼 오른쪽으로 간, 즉 2 곱하기 a 곱하기 2분의 1만큼 오른쪽 갔다가 얘는 오른쪽 갔다 왼쪽 가는 거니까 없애버리고, 진짜 얘는 왼쪽으로 2 곱하기 길이는 a죠. A 간 거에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이거는 가지 말자고. 빼버리자고. 그랬더니 남아있는 위치가 마이너스 1인 거죠. 됐나? 오케이. K가 출발해가지고. 따라서 K에다가 얘는 A고 얘는 2A니까 빼기 A 한 값이 그게 마이너스 1이다. 이러면 되겠네요. 된다. 한 번만 더. 이거를 원래는 K에다가 이거 더하고 이거 더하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더하라고. 근데 이거 두 개 똑같잖아. 그러니까 더하고 빼는 게 똑같으니까 누가 하지 말자 이 말입니다. 됐나? 그래서 얘를 더하고 얘를 빼서 나온 위치 값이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식을 만들 수가 있겠네요. 갖다 더해라. 2K가 4니까 K, 아 원래 위치는 2였고 여기다 2 넣으면 A는 3이다 이거죠. 됐나? 그럼 이제 끝났지? 여기가 위치가 마이너스 1이었다며. 위치가 마이너스 1이었다며. 그럼 이만큼 이동한 거죠. 3 곱하기 A는 아까 얼마고? A는 3이었다며. 그럼 3, 3은 9죠. 걷다가 2분의 1, 즉 2분의 9만큼 움직인 거지. 어디에 있다가 마이너스 1에서 2분의 9만큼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2분의 7이 최종적인 위치가 된다 이 말이겠죠. 됐나? 오케이, 넘어갑시다. End.